너희들 기 살려주려고 내가 목숨 걸었지. 의사들 얼굴 봤지? 그나저나 정다은 어디 갔니? 뭐? 수연아, 교수님의 수간호사에 선배들 다 있는 회식은 빠지면 안 되는 거니? 환자들 보는 것보다 사회생활 잘하는 거 그게 더 중요한가? 너 혹시 김성식님 고양이 이름 알아? 후크 선장이래. 나도 오늘 처음 알았다. 우리 병원 선생님들 중에 김성식님 고양이 이름까지 기억하는 사람은 정다은 하나일걸. 나는 정다은 보면 옛날에 우리 보는 것 같아. 병원의 절차나 규율보다 환자 마음부터 생각했던 그때 우리가 바쁘게 사느라고 그거 잊고 살았네. 야, 너도 그럴 때 있었잖아. 환자 붙잡고 같이 엉엉 울던 애잖아, 너. <laughs> 자질은 좋은 아이야. 들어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방법을 몰라서 실수한 거니까 마음까지 혼내지는 말자.